교도소 수감 후 사망한 촬영 소식이 들려오는데 마지막회 결말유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여러분, 하늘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늘이는 아빠 닮은 아기로 뽑았던데 제작진의 캐스팅은 대단한 듯해요. 볼수록 태경이를 똑 닮았습니다. 연두가 쓰레기 봉투에 아기 물건을 싸놓고 태경의 집을 떠나려는데 태경에게 들켜서 못 떠나게 될 것 같죠? 설마 또 연두가 떠나려는 같은 패턴으로 전개되면 절대 안 된다고 작가님 가만 안 두겠다고 으름장을 놓으실 정도로 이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많네요. 태경 연두 잘 되면 좋겠고 둘째도 생기면 좋겠다고 집에 가지 말고 태경이네 집에 딱 붙어 살아서 태경이 아이 둘째를 또 가지면 좋겠다고요. 연두와 태경의 재회가 너무 짜릿했기에 태경이랑 연두 그냥 사랑만 하게 해달라고 빨리 장세진을 혼내주라는 분들 많으신데요. 아니, 이렇게 나쁜 짓을 했는데 처벌을 안 받으면 요즘 젊은 사람들이 무엇을 배울까요? 나쁜 짓을 해도 된다고 배우는 거죠. 그러니 강력하게 엄벌에 처하고 화끈하게 처벌을 하면서 후회하고 참회하는 모습 꼭 보고 싶습니다. 장세진, 김준하는 왜 멀쩡하게 두 다리 뻗고 싸돌아다니냐고 분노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나쁜 악행만 일삼으며 남의 불행을 기뻐하고 자신의 행복으로 바꾸려는 이기적이고 뻔뻔한 두 사람에게 제발 벌 좀 주라고 말이죠. 솔직히 장세진은 태경이를 진짜 사랑한다면 그런 짓을 절대 할 수 없잖아요. 누가 봐도 장세진 행동은 집착인데 그걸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것 같아서 보면서 화도 나고 정말 황당하기만 하죠. 여러분들의 댓글들을 찬찬히 읽어보니 공감이 많이 가는데요. 나쁜 인간이 있어야 좋은 사람이 돋보입니다. 나쁜 인간 장세진은 약먹은 여자같이 좋은 사람 연두를 괴롭히면서 아주 활개치고 다니며 제멋대로 날뛰잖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 연두와 태경이 더 안쓰럽고 잘되길 바라며 간절히 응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많은 분들이 하늘이가 연두 태경 사이에 아이이기를 바라고 계시는데요. 김준하는 아이를 지우라고 한 인간으로 이미 아빠 자격 상실이잖아요. 사랑도 하지 않고 아이를 버리라고 한 준하가 행여나 하늘이 핏줄의 친아빠라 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세상이잖아요. 이미 여기에서 가짜 아빠라고 볼 수 있죠. 태경이 하늘이와 함께 사는 전개가 되면서 진심으로 아기 분유도 먹여주고 이유식도 만들어주며 기저귀도 갈아주면서 하늘이에게는 온전히 진짜 아빠로서 연두에게는 좋은 남편으로 큰 힘이 되어줄 것 같아요. 그동안 태경이랑 연두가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마음고생 한 만큼 지금부터는 많이 웃으면서 세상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장세진, 김준하는 눈앞에서 치워주시고 태경, 연두, 하늘이 세 식구가 정말로 행복하게 살도록 해주셔야죠. 진짜가 설마 태경이 아이냐는 댓글과 함께 제발 진짜가 연두와 태경의 아이이길 간절히 바란다는 댓글, 양쪽 의견이 좀 갈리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무래도 출산 후 유전자 검사를 해서 태경이 친자임이 밝혀지고 분개하는 장실장과 김준하 모습이 나올 듯한데요. 남은 회차는 빌런들이 폭망하는 최후를 정말 짜릿하고 멋지게 보여줄 것 같고 게시판에 글 쓴 사람이 장실장이었음을 알게 되는 건 아주 시간 문제일 것 같아요. 장실장이 두 손 두 발 다 들고 싹싹 빌며 뼈저리게 후회하고 참회하는 모습을 봐야 지금 꽉 막힌 속이 뻥 뚫리며 시원해질 것 같네요. 그동안 거짓으로 꾸며 온 모든 범죄 행각에 NX그룹 회사 돈 횡령까지 크게 한탕 해먹은 게 들통이 나서 장실장의 최후는 교도소 지옥행이 되겠으며 교도소에 수감되어 이송된다고 알려진 사람이 장실장이라는 사실에 연두, 태경, 하늘이를 응원하는 많은 시청자분들의 바람대로 행복한 결말을 보시겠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